네, 그렇지. 네, 좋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아, 예, 환영합니다.
서울 서서울 대리점.
아, 먼 길 오셨습니다.
예, 마포에 있습니다. 마포에.
아, 예.
한 시간, 한 시간은 안 걸리는데 한 시간 잡아야 돼.
공식 행사가 시작될 예정이오니 네, 외빈 여러분께서는 총회 사회를 맡게 된 아나운서 김나영입니다. 또 여기 점주님, 사장님들께서는 당연히 보셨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최근에 많은 우리 고객들이 대림을 떠나간 것을 직접 보고 얘기를 듣고 알고 있습니다. 결국은 좋은 제품, 경쟁력 있는 제품을 내놓은 것만이, 내놓는 것만이 떠나버린 고객을 다시 찾아올 수 있는 유일한 대안이기도 할 뿐만 아니라, 잘 아시는 것처럼 저희가 좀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는 글로벌 메이커와 협업을 통해서 대림자동차의 지속적인 의사소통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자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남수 대표이사님의 그의 점은 지난 이십오 년간 지역 일륜차 발전과 네, 부상으로는 금 열 돈을 수여하겠습니다. 서울대리점 김영원님, 관악대리점 김준희님, 서태안 대리점 김재성님, 청주 남부대리점 최상철님, 금 일곱 돈이 수여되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축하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K사의 경우 어, 전년 대비 판매 실적은 약 삼만 오천 대가 증가가 됐습니다만은 계획 이만 삼천 대 계획에 실적은 만 육천삼백여 대로 스쿠터 기종 판매 부진이 다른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금년도 판매 목표는 통한 라인업을 보강해서 대리점 생산
전시되어 있는 제품에 대해서는 기 나와 있는 제품을 약간 이렇게 개량한 제품이기 때문에 좀 간략히 설명 올리고 독수리 형상을 형상화해서
리전의 핵심은 브랜드 재창출을 위한 개인 고객 가치, 가치 창출에 기여할 수 있다고 판단.
소화물들을 수납할 수가 있습니다.
사장님 참석하는 정기 품질 및 대책 회의는 어떤 게 있으실지 여쭤보시는 것들도 있었습니다. 뭐 품질의 질을 높여주세요. 소비자가 등 돌리고 있습니다. 라는 이런 또 질문들도 있고요.
사실이 아니죠.
그렇죠. 그래서 그러면 제가
제가 이 회사에 재임하는 동안 여기 있는 사장님들이 제 방으로 전화해서 오십 대가 아니라 백 대 더 주세요라고 이렇게 청탁하고 로비를 받는 게 제 꿈입니다.
네.
어쨌든 어, 일 년 정도의 획기적인 품질 향상을 한, 하지 않으면 저희 대림자동차가 더 이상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분명한 거는
정말 우리 커브에서 이런 문제점이 온다면은 깊게 한번 심도 있게 한번 해보시고 거기에 필요한 자료가 필요하시다면은 진주 중앙 대리점으로 오시면은 정확하게.
작년에도 서너 가지 모델을 개발했습니다만은 시장에 큰 반응이 없었는데 저 모델에 많은 회사의 역량을 이렇게 투입하고
그래서 사람들이 뭐 그거 하나만 가지고도 벌써 에이 이거 좋지 않아 이렇게 하거든요.
시동성 문제가 단순히 카브레터의 문제만은 아니고요. 제가 와서 확인했더니 잘 아시는 것처럼 배터리 문제, 카브레터 자체의 문제, 세팅 문제, 그다음 세 번째 제너레이터의 문제가 다 복합적으로 이렇게 있어요. 오늘 처음 듣습니다. 이게 만약 그게 사실이고 전, 전 제품에서 그런 게 공통적으로 나타난다고 그러면 아, 그렇습니까?
자, 가만, 가만 여기서.
그 몇 년 전에 말씀하셨다는 거 지금 아직 파악이 안 되어 있다고 하시지 않습니까? 그게 현재 우리의 문제인 겁니다.
분명한 거는 이 현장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프로세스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찾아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뭐 삼월 달에는 광주 전남.
자, 이 시간은 어떻게 우리가 상대하는 소비자들을 공략하고 그들에 대한 그 소비 심리를 올바로 아까부터 얘기를 할까 말까 하다가 저기 드리는 말씀인데 손님들의 소비 트렌드도 계속 바뀌고 있다는 거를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천십육 년도에 어머니가 맞아요 라고 자식들이 증언을 합니다. 근데 뭐라고 하는 줄 아십니까? 생긴 건 나하고 저 생긴 건 마누라하고 굉장히 비슷한데 아무튼 내 마누라는 아니야. 의심을 합니다.
대리점을 영원한 발전을 위하여!
매장 쳐놓으면 뭐 육십 몇 개 어쩌고 얘기를 해. 그죠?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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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 예, 여기, 여기. 어, 가만있어 봐. 여기 손을 많이 들으셨는데 분 같아. 공연 보러 오셔가지고 막 이렇게 이런 분위기 좀. 나의 그래서 함께 달리기를 위해서 힘내게 한번 자, 시작!
다이나믹 네, 큐투.
자, 여기서 주고 빨리, 빨리. 어. 이야. 자, 죄송합니다. 예, 들어가세요. 안타깝습니다. 예. 나오세요. 박수 한번 주세요.
살아가는 날이여요. 이야이야이야이야. 무랑나 저고리가.